더불어민주당 이낙연 전 대표의 신당 창당 행보로 당 통합 기조에 제동이 걸린 이재명 대표가 삼총리 연대설의 한 축인 김부겸 전 총리를 만났습니다. 이낙연과도 만나라는 김 전 총리의 당부에 이 대표는 못할 게 없다고 화답했지만 정작 이낙연 전 대표는 회동 결과에 실망스럽다고 평가절하했습니다. 갈등 봉합이 쉽지 않은 민주당 사정, 안윤학 기자가 보도합니다.
이재명 대표와 김부겸 전 총리의 회동에 관심이 쏠린 건 제삼 지대를 중심으로 이낙연 신당의 출현 가능성이 커진 탓이었습니다. 야권 분열의 우려가 커지자 이 대표가 김 전 총리의 손을 내민 셈인데, 이낙연과도 대화하라는 김 전 총리의 조언은 이 같은 분석에 힘을 실었습니다.
물밑 대화를 해서 이낙연 대표께서 지금 여러 가지 처한 처지나 이런 걸 정확히 판단하시고, 그리고 총선은 우리가 어쨌든 통합과 안정이 그리고 또 혁신이라는 이런 게 어우러져야만.
김 전 총리가 앞서 언급한 큰 폭의 행보를 좀 더 구체화해 거부하기 힘든 요구를 한 겁니다. 이 대표는 일단 못할 게 없다고 화답했습니다.
당의 단합과 총선 승리를 위해서라면 산이든 강이든 건너지 못할 게 없다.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. 그래서 작은 차이를 넘어서.
하지만 이낙연 전 대표의 반응은 냉랭했습니다. 두 사람의 회동이 끝난 뒤 낸 입장문을 통해 당 변화에 진전이 전혀 없어 보여 실망스럽고 그간 해오던 일을 계속하겠다며 큰 의미를 두지 않겠다는 뜻을 분명히 했습니다. 주목됐던 이 대표의 거취 문제나 김 전 총리 총선 역할론이 전혀 언급되지 않은 데 대한 부정적 시각으로 풀이됩니다. 내분 수습을 위해 첫 발을 뗀 이 대표 통합 행보의 의미가 반감됐다는 평가가 나오는 가운데 공천 초반에 접어든 당내 상황 또한 녹록지가 않습니다. 전당대회 돈봉투 의혹으로 송영길 전 대표가 구속되며 팔십육 운동권 용퇴론이 재점화된 겁니다. 팔십육 후배 세대인 한총련 출신 정의찬 당대표 특보가 과거 고문치사 사건 연루 이력으로 부적격 판정을 받은 데 반발하면서 운동권 세대 간 갈등으로 확산할 우려마저 나옵니다. 이재명 대표는 오는 이십팔 일 정세균 전 총리와의 회동도 추진하고 있지만 이낙연 신당을 막을 뾰족한 수는 아니란 평가가 지배적입니다. 본격적인 공천심사 국면으로 접어들며 내부 갈등에 외부 분열의 원심력까지 더해지며 이 대표의 고심이 깊어지고 있습니다. YTN 안윤학입니다.